김천고등학교에서는 지난 4월 8, 9일 이틀에 걸쳐 송설 아카데믹 페스티벌 학술제 행사를 가졌습니다.
이 유튜브 영상은 그래서 이미 그 유튜브에서 본 학생들도 있을 겁니다.
지금부터 제9회 학술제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꽃피는 계절에 제9회 송설 학술제를 열게 되어서 된 여러분께 먼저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희 첫 번째로 발표를 하게 될 윤희준 원대한입니다.
이날 세심관홀에서 C프로그래밍 확률과 통계, 원대한, 윤희준, 분자생물학에 의해 이동현 발표로 시작, 8일 발표에 이어 9일에도 김천의 명문 전국 단위 자율형 사립고의 수준 높은 발표로 자기성장 프로그램 꿈을 전달하여 같은 계열을 희망하는 후배들에게 꿀팁을 선사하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학술제 발표 진행 중 전시실에서는 개인 단체 활동, 과제 연구, 교내 활동, 선택교과, 동아리 활동, 학술연구회, 탐구 활동, 학교 소식 등의 전시로 친구들과 선후배, 부모님들께 학교 생활의 나의 모습들을 선물하기도 했습니다. 김천고는 재단과 동문의 의지가 돋보이는 학교로 1931년 개교 이래 올해 86회 졸업생을 배출해 동문수가 4만여 명에 이르고 2022년 현재 판검사가 17명이 현직에서 활동하고 있으며 도지사 및 시장 등 정치, 경제, 행정, 사회, 문화 각계각층에서 맹활약하며 모교 명예를 높이고 있습니다.
사만대처 김천고을 황학산 밑에 우뚝 솟아 크나큰 집 우리의 모교 우리들의 마음과 몸이 배우는 보부 그 이상의 새로운 일 현실이 주장 매력 있고 사랑 많은 무궁화동산 아름다운 마음의 시 가신 배 없다.
Nice to meet you. My name is Hyunwoo Park, and welcome to today I'm going to explain you guys about today. The first one is mood disorder, and second, cause of the mood disorder, and third, cognitive trait, and fourth, learned helplessness, and lastly, serotonin.
장송 늘리 푸르른 가사할 손 맘의 고향 우리의 모교.